미래가 찌마는 미래보살.
빵빵.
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이제 이번 질문은 뭘까요?
오늘은 제가 주제를 하나 갖고 왔어요. 빠밤.
빠밤.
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렇게 분신사바, 분신사바, 뭐 오이테 구다사이 이렇게 얘기하는 분신사바. 분신사바를 했을 때 정말 귀신이 와서 그 OX에 대한 질문을 답을 내려주시는 건지.
내려줍니다.
정답을요?
네.
그럼 정말 귀신이 오시는 거예요?
와.
근데 이게 저희가 돌릴 때 이렇게 동그라미나 X 쪽으로 그게 방향이 바뀌는데 그럼 그거를 또 귀신분들이 진짜 바꿔주시는 거예요?
응. 바꿔주는 사람은 바꿔줘. 이게 정답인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
그럼 바꿔주는 사람의 기준은?
그게 제일 중요하지. 일반인들은 안 돼요, 그게. 일반인들은 불가능하지. 일반인들은 별 지랄을 해도 안 돼. 근데 그분이 약간 신기가 있으신 분들, 그다음 신가물이 있으신 분들, 이런 분들은 좀 가능하지.
오. 근데 이렇게 그러면은 동그라미랑 왼쪽으로 가는 게 여러 명이서 이렇게 손을 잡잖아요. 이렇게. 그러면은 그럼 신가물인 친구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? 그의 힘으로? 연필이 막 저절로 이렇게 움직이진 않잖아요.
본인이 움직이는 거지. 본인이 느끼고.
아, 본인이 느끼고.
예를 들어 그거지. 내가 타지 않는 사람이야.
응.
그 귀신을 못 느끼는 사람이야.
응.
그러면 뭐지? 그 귀신이 100명이 줄 서 있어.
응.
그래도 동그라미 X인데 내가 <laughs> 아니야. <laughs> 그렇잖아.
<laughs> 그러면 계속 그려. <laughs> 막 종이 끌리고.
그냥 혼자서 환상을 만들어서 그럴 것 같아 라고 느끼시는 거지.
음.
근데 아무리 X라고 친다 쳐더라도 그분들이 타, 내가.
네. 음.
그럼 그분들이 오셨어. 그럼 X를 쳐도 그분들이 오셔가지고 그분들 느끼는 거야.
그럼 만약에 둘 이상 했을 때 만약에 그런 O나 X 쪽으로 기우는 힘이 있는 친구가 좀 타는 친구라고 할 수 있겠네요.
그치. 분신사바, 분신사바, 여기 누군가 있습니다. 아까 이 말 자체가 내 안에 누군가가 있습니까? 이 말이랑 똑같은 얘기나 비슷하거든?
오.
내 주변에 누군가가 있습니까? 랑 비슷한 느낌이야. 반응을 보여주세요라거든.
음.
체질이 그런 사람들은 결론적으로 반응을 해. 왜? 그것도 하나의 점이니까.
음.
점 별거 아니야. 어떻게 보면 내가 내 몸속에서 울리는 거, 그다음 느끼는 거, 생각하는 거, 그것들이 다 점인 거고, 그게 조상님들이 얘기해 줄 수도 있고, 나 같은 경우는 신이 얘기를 해주니까 신점인 거고, 그다음 조상님들이 얘기해주면 조상점이겠지, 그게.
음. 음. 음.
근데 그게 정답일지 아닐지는 몰라요, 우리는. 알려준다, 안 알려준다. 내가 있어요, 없어요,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는 있다고 얘기를 하겠지. 일단 내 경험상 얘기할게. 나도 초등학교 때 분신사바 안 해본 사람 어딨어? 안 해본 사람 있나?
그쵸.
미안해요. 나 같은 경우에는 아무것도 안 느껴졌어.
음.
진짜 느끼는 사람 느껴.
음.
분신사바를 해서 귀신을 불렀으면 만약에 이게 불렀다고 치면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지.
음.
터, 주변에 이제 친구들, 내 조상, 동법 뭐 이런 것도 있고.
음. 음. 음.
했다고 치면 차라리 하고 나서 무당집 가.
그분이 정말 오셨는지 안 오셨는지.
그런데 가서 물어보는 게 제일 정답이 아닐까? 구독과 좋아요 많이 찾아오세요.
부탁드릴게요.
눌러주세요.